โอ้ย โอ้ครับ มีคนบอกตลาด อันเดไปกัน 아,
ແມ່ນໄດ້
오, 낭봉, 뚜이.
이게 한 팩에 네 개 들어있는데 민주군은 혼자서 이거 네 개도 모자르다고 하네요. 이거 좀 어, 어, 이건 좀 어렵거든요. 큰 거, 큰 거 더 하나 샀습니다. 응?
응, 하나. 근데 민들레요. 아이, 돌아가야 되네. 퍼키 사바이디.
ໄປໃສ
<laughs> 린, 빨리 린. 너희, 분능.
ກົດເບິ່ງເນັດລົງມາ ເນັດກໍຍັງມີ
니 다, 쑥. 음. 오늘은 luang prabang 가서 물건도 찾을 겸 쇼핑도 할 겸 놀러 갑니다. 미는 다시 일하러 나가고 그래서 같은 날 나가는 걸로 돼서 이왕 나가는 거 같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MARIO입니다. 지금 여기 luang prabang 나와가지고 물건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 어, 한국 돈으로 한 육십만 원 정도 이제 샀어요. 햄이 비싸요. 햄, 뭐 치즈, 그리고 참치 이런 게 비싸가지고 어차피 이제 오랜만에 나온 겸 한 번 들어갈 때 또 나오기 귀찮으니까 한 육십만 원치 이제 물건들을 많이 구입을 했고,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저기 수파노봉이라는 대학교의 근처에 한 삼 분 거리쯤에 있는 숙소인데, 네, 보여드릴게요. 여기 가격이 한국 돈으로 만 육천오백 원쯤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오만 깁이죠.
저희 방은 여기 육 번 방이고, 방은 다 똑같아요. 화장실 있고, 네, 뜨거운 물 나오고, 에어컨 있고, 선풍기 있고, 기본적인, 음, 룸에다가 이제 침대는 킹 사이즈, 킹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미는 지금 어제 일하러 지금 저기 비엔티안 나갔고, 어, 숙이랑 둘이서 어제 놀다가 오늘 여기서 이제, 어, 숙 여자친구와 여자친구 형하고 이제 술 한잔 먹으려고, 숙 여자친구 같은 경우도 여기 수파노봉 학교에 붙어가지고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따가 저는 술 먹고 애들은 마라탕 해주려고 놀러 왔습니다. 여기 경치가 되게 시골이에요. 도로도 안 깔려 있고, 여기는 전 저기는 지금 막 집들 공사하고 있네. 여기는 막 이제 공사하기 시작한 곳 같기도 해요, 여기가. 어쨌든 오늘 지금 여기 와서 방 잡았고, 방 잡은 다음에 이제 쉬다가 저녁 한 일곱 시, 여덟 시쯤 가서 마라탕 해주고 이것저것 선물도 주고 오려고 합니다.
แล้วมันว่าหูแล้วหูแล้วแล้วมึงหูเพื่อ
แล้วนางอยู่ห้องแถวอันโตอันขีดนี่
เออ กูเห็นอันจะ
อ้าวแล้วไป สู้ไปกับสู้ไปกับบนเมื่อกี้นี่ให้
มึงคือหัวยางเขาโฮงกูก็ส่งคลิปวิดีโอนะคะเบิ่งทีละ
โอ้ละท้อเลยเด็กหน่อยโอ้โห
คือย่างเหมือนแต่ห้องเที่ยวอ่ะแต่ยาก
음,
ว่าเส้นทาง เออมารถบันนี้เซิร์นรถสิลงน่ะนำ จี พี เอส แล้ว หกหกนาทีมาเร็ว
음. 음.
มึงย่างโทษนาทีกูย่างไปโรงเรียน
ได้รับแล้วเอาเจลมาเนี่ยตัวนี้เพชรลายบ่
ก็บ่เผ็ดได้ปานใด อันนี้ก็ธรรมดาบ่เผ็ดปานใดดอกสิสั่งแซ่บแซ่บ
ตัวนี้เนี่ย
짠, 쑥이 장 봤네요. 이렇게 해서 돈을 얼마나 쓰나 했더니 좀 많이 사긴 했네요. 다 먹지도 못하는데 네 명이서는 충분히 먹겠죠. 오, 칵.
อยู่นี่แป๊บนึง มาเรายืนยาสุกแป๊บนึง ซื้อ เส้น
일분방 달라. 아, 네, 빨까다. 음. 오, 여기서 지금 숙소까지 거리가 한 일 분 정도고, 오, 이거 괜찮은데요? 시장이 엄청 커요. 어, 이 정도면 뭐 없는 거 빼고 다 있겠는데? 저기까지 있는 거 보니까. 마라탕하고, 아, 소주를 샀는데 놓고 왔네요. 아쉽네. 지금 쑥한테 어, 삐진 척하고 어, 쑥이랑 쑥 여자친구랑 술을 안 먹겠대요. 그래서 어 그럼 나 안 갈래 해가지고 삐진 척하고 지금 저 혼자 막 술 먹고 있다가 쑥은 계속 기다리다가 먼저 갔고, 지금 저는 얼음 보이나? 저 저게 얼음인데 얼음 놓고 갔어 하고 이제 갖다 주면서 이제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재밌겠는데. 지금 얼음이랑 제가 먹을 맥주 챙겨가지고 걸어가고 있는데, 어, 지도상으로는 한 육 분? 걸어서 육 분 정도 거리? 그러니까 수파노봉 대학교 바로 길 건너편이더라고요. 저희는 그 뒤편 쪽에 있고, 그래서 지금 몰래 가고 있습니다. 오, 무거워, 씨. 그리고 여기 도로 포장이 안 돼 있어가지고 먼지가 엄청 날려요. 지금 차들이 이렇게 지나다니는데 <laughs> 와, 먼지가 장난 아니네. 일단 천천히 걸어가겠습니다. 너무 어두운 산골 안에 이렇게 뭔가 헝팍처럼 돼 있어요. 어, 저기서 누가 날 비추네. 쑥인가 보네요. 도착했다고 떴네요. 자, 얼음 들고, 아유.
으, 검자. 네, 남권. 어, 김빨.
ไป
으, 범엔.
โอ้ย
아니, 남권 하, 거의, 까마, 홍햄. 넌, 어, 너니 양넌.
นั่งอยู่ นั่น ไปนั่ง นั่งนั่ง โอ้ย
어, 어, 바바바바바. 와린, 빨리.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쑥. 네, 네, 네.
ได้
네, 법광. 홍복광. 넌 보다이. 송콘. 어. 유니 홍 너.
อืม
네, 넌 MARIO.
อืม
네, 유니나. 쑥. 대. 바다이. 거기다 바다이.
ไปเบิ้งมาเราไปเบิ้งแม่ห้องน้ำ
응, 홍, 홍, 타입 비디오 타입.
응.
빨리. 그리고 여기 보면 주방, 주방이고 여기 뭐야? 음, 아, 사진으로 보여주던 것보다 화장실이 협소하네요. 어? 그래도 화장실 안에 있는 게 어디예요? 한 달에 육만 원 치고, 그쵸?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설거지하고 뭐 재료 손질하는 곳. 그럼 여긴 뭐지? 음, 전선 있는 거니까 여기서 뭐 끓이고, 저기, 아, 손질은 여기서 하고 설거지랑 여기서 하고 쓰레기론데. 아, 분리수거 하네요. 음, 바로 옆집인데 지금 잘 보이시려나? 이게 벽돌은 아니고 보이시죠? 그냥 이렇게 천으로만 해가지고 막아놓은 것 같아요. 옆. 아, 여기 영봉바니까 옆에가 그거구나. 그냥 터 있구나. 근데 저쪽 옆방도 못 보게. 음,
อืมอืมอ่าเอาเครื่องสลุนเนี่ย
응. 어, 응, 응.
ครับ
그냥?
เนาะ
응.
ใช่ อุ้ยโอ้ย
เรื่อง
오, 쓰라.
ให้ MARIO ปิดแน่บ่ได้อันนี้นะ
เกินแท้เกินวะ
해뚜. 오호호호.
ไม่ได้
เฮ็ดไหม
เฮ็ดได้
맛있겠죠? 면이 달라요, 여기는.
เอาซีนใส่
이거 회인 줄 알고 샀는데 회가 아닌 것 같아요. 냄새 맡아보니까. 음, 뭐랄까 생선 비린내가 나서 이거는 저기 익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แต่มือเรากินยาละเจ็บท้องยาละเจ็บท้อง มาจบผมมันแล้วสุดน่ะ <laughs> จบเก่าเนาะ
음. 쑥 사바이디 사디카 니하오.
อ๋อ
근데 떤 떠니 해간드 나 <laughs> 수수 수수 낭봉 뿌이 하이 버헤 버디 <laughs> 날래 양.
นางลิ้น
어, MARIO 짜이디 거의 콘디오 한코사. 음,
บ่มีไผจอย
콩칼리 봉래요. 네. 아니 해.
แม่น
ก็ลง
해. 네. 보이시죠? 아, MARIO 혼자 해요. 거의 해 콘디아오. 쑥의 여자친구의 오빠가 저 먼저 데려다 준다고 오토바이 시동 걸고 걸어서 사 분 거리인데 만약에 오토바이 타고 가면은 일 분 정도 걸리겠죠? 자, 으짜, 바이.
와, 맛있네. 역시 커피약입니다.
어, 엄청 작죠 이거. 요만합니다. 이건데 민주랑 지금 루안구에 놀러 나왔는데 어, 업로드 유튜브 업로드 할 겸 놀러 나왔는데 예, 이게 한 팩에 네 개 들어있는데 민주군은 혼자서 이거 네 개도 모자르다고 하네요. 이거 좀 엉어, 이건 좀 얼었거든요. 큰 거, 큰 거 더 하나 샀습니다. 응? 우와.